그 정도의 스피드가 필요할까? 그냥 혼자서 안전하게 타는 차인데. 그래서 플래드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지만 했습니다. 근데 하길 잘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안녕하세요 라꿍님들, 라이언스 클럽의 라이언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드디어 차를 샀습니다. 그동안 고민하고 고민하고 많이 고민하다가 드디어 이 차를 골랐습니다. 짜잔! 모델x 바로 플래드 모델입니다. 자, 외관 블랙으로 제가 좋아하는 블랙 컬러로 했고, 그 다음 휠은 이십이 인치 휠이 딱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휠과 외관과 이런 거 다 너무 지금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모델 X는 이렇게 모든 예전에 크롬으로 되어 있었던 것들이 다 블랙으로 컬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블랙을 선택한 상황에서는 전체가 다 흑돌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. 인테리어는 지금 저는 화이트로 했어요. 저는 원래 black on black으로 다 하고 싶었는데 어, 차량을 받는 뭐 그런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그래서 했는데, 사실은 화이트 컬러가 더 비싸거든요. 한 천이백 불 정도 더 비싼데 그래도 했습니다. 그래서 또 막상 차가 오고 나니까 이뻐요. 안에도 화사하고 뭐 외관, 내관 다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. 모델 X를 선택할 때까지 여러분들 뭐 제 영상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루시드도 고민했고, 뭐 리비안, 그 다음에 허머, 그리고 뭐 사이버트럭은 기다리고 있고, 여러 가지 전기차들을 이제 올려놓고 막 고민하고 쇼핑하고 했어요. 그리고 뭐 허머는 이제 제가 받을 수 있는 이제 조건이 더 연락도 받았지만, 일단은 제가 모델 X를 구입한 이유는 저번에 제가 센츄리시티 가서 차량 리뷰했잖아요. 모델 X 그 쇼룸 가서 그때 영향이 되게 컸어요. 그때 차량 보고 나서 아, 그냥 모델 X 사야 되겠다 했어요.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천십팔 년형 모델 X를 또 삼 년 탔었잖아요. 그리고 나서 벤츠 S클래스를 또 타다가 다시 이제 모델 X로 돌아온 이유, 그런 이유 있겠죠? 여러분들께 리뷰할 때 자세히 나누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오늘은 그냥 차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차량을 제가 엊그저께 <laughs> 받았는데 그 사이에 엘에이 비가 엄청 왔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차가 좀 더러운 부분을 이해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앞모양은 그렇게 크게 바뀐 점이 없죠. 근데 이 부분이 구형과 바뀐 부분이에요. 그리고 이쪽에 여기가 더 앞으로 나온 부분. 그래서 제가 이제 모델 X를 볼 때 딱 두 가지를 봅니다. 그래서 뒤에 플래드 마크가 있냐, 그 다음에 요 앞에 이 모양 어떠냐. 그래서 그 구형과 신형을 구별하는 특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나가는 모델 X를 볼 때 이거를 꼭 봅니다. 그리고 이런 트림이 안쪽이 다 블랙으로 이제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신형과 구형을 그렇게 구별하는 요소가 되겠죠. 이십이 인치, 이십이 인치 휠을 장착했고요. 이게 한 오천 불인가 더 줬던 것 같아요. 이거 오천 불 더 들었던 휠이고, 어, 그리고 이게 블랙 캘리퍼, 플래드 모델이기 때문에 캘리퍼가 고성능으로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이렇게 테슬라 마크가 들어가 있고, 그게 전체가 다 검은 흑돌이에요. 네, 그리고 여기 이렇게 쭉 크롬이었던 것들이 이제 다 블랙으로, 글로시한 블랙으로 다 마감이 됐죠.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, 이 부분이 다 바뀌었다는 거. 그리고 역시 모델x 하면 이거죠. 팔콘 도어가 딱 열려서 들어가고, 제가 리뷰 때 말씀드렸는데 시트가 진짜 편해졌어요. 이거는 구형과 신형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느끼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, 그 다음에 등받이 세우고 눕히고 이렇게 됩니다. 자, 겉에서 이렇게 보니까 그 아무래도 화이트 인테리어가 좀 화사하긴 하죠. 이 뒤를 보시면 이렇게 트림이 지나가는 부분, 예전엔 크롬이었는데 이런 것들이 다 블랙으로 바뀌었죠. 그래서 깔끔해지고 여기에 플래드 마크가 딱. 차를 주문할 때 이거 플래드를 내가 굳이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. 그 정도의 스피드가 필요할까, 그냥 혼자서 안전하게 타는 차인데. 그래서 플래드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지만 했습니다. 근데 하길 잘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걸 또 주문하고 나니까 지나다니면서 계속 이 마크만 봐요. 저 차는 플래드인가 아닌가. <laughs> 그래서 그래도 이왕 한 거 그냥 하길 잘한 것 같고, 어쨌든 플래드가 tri 모터가 들어, 세 개의 모터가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 무게를 충분히 그 민첩하게 날렵하게 움직이는데도 도움 될 것 같고, 또 짐도 많이 싣고 사람도 타면 또 뭐 파워에서도 그만큼 장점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 모델x 안에 앉았습니다. 자, 무엇보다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요크 핸들이죠. 이런 부분은 다 이제 제가 실제 사용하면서, 오래 사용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자세한 리뷰 드리도록 하고요. 저는 모델 S, 모델 X 이렇게 사전에 리뷰하면서 요크 핸들을 써봤기 때문에 지금 차를 받아서 그렇게 어색한 건 없어요. 그리고 재밌기도 하고 새롭기도 하고 뭐 이렇게 이제 많이 적응돼서 잘 돌립니다. 이제 막 한 손으로도 돌리고. 자, 여러분 제가 자세한 것들은 뭐 타면서, 타면서 뭐 자세하게 설명하겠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런 거 다 좋아요. 너무 좋고 운전하면서 충전하고 이런 거 되게 좋고, 무엇보다 이 스토리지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모델 X에서 이쪽으로 올 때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. 이쪽 부분. 그리고 뭐 스크린 이런 부분은 이제 뭐 이미 잘 알고 있는 부분이지만, 제가 이틀 타면서 좀 놀랍거나 불편하다고 생각한 게 바로 이 버튼이에요. 지금 이제 모델 S, X 타시는 분들 많이 공감하실 거라고 믿어요. 왜냐면 진짜 불편하거든요. 특히 사이드 미러를 조정할 때 어, 위아래, 위아래 이거 괜찮아요. 그 다음에 그 한 번 누르면 이게 왼쪽 거 조정할 수가 있고, 한 번 누르면 오른쪽 걸 조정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좌우로 틸트 할 때 바깥쪽으로 당기면 이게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되고 오른쪽으로 밀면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문제는 오른쪽으로 밀던지 바깥쪽으로 당기던지 할 때 이게, 이게 눌리잖아요. 그러면 이게 바뀌어요. 내가 왼쪽을 이제 조정하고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안쪽으로 당기고 싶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쭉 밀면 이게 눌리면서 저쪽 사이드 미러로 지정이 돼요. 그러니까 계속 바뀌는 거예요. 근데 운전하는 중에 그것까지 하려다 보면 여러분들 진짜 위험합니다. 그래서 어, 이 부분은 정말 불편했다. 정말 이틀 만에 제일 불편한 거 찾으라면 이겁니다. 그리고 하나는 이게 full S, 에프에스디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어, 이게 앞에 스크린이 있잖아요. 어, 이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주차장이나 갈 때 이 차들이 그림으로 나오는데 이거 그 저기 환공포증인가요, 여러분? 그거 있는 사람들 여러분 못 볼걸요? 차들이 빽빽하게 여기 막 여기 나오는데 그 환공포를 일으킬 정도로 징그러워요. <laughs> 이건 오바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아, 난 너무 징그러웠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<laughs> 나중에 한번 보세요. 그래서 저는 에프에스디를 끕니다. 꺼놨습니다 지금. 그리고 어, 실제 이제 로컬에서 테스트도 한번 해볼게요. 저는 했는데 별로 안 좋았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런 성능도 한번 직접 테스트해보는 시간도 나중에 갖도록 할게요. 그 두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좀 간략하게 나누고 싶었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모델 X를 이제 실제 받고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렸습니다. 제가 모델 X 결정하기까지 많이 고민하고 많이 차를 보다가 이제 선택하고 이렇게 차를 받았는데 막상 또 차를 받고 나니까 또 선택 잘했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 그리고 차도 많이 업그레이드 됐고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실제 운전하면서 실생활에서 느끼는 것들을 가깝게 여러분들께 또 리뷰로 나누는 시간도 앞으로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에 모델 X 이제 주문해놓고 기다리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아직 이 모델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어, 내가 주문한 차량이 어떤 차량일까, 또 저 차량은 어떨까라고 해서 이제 기대하시고 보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, 그런 자세한 정보들 제가 또 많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보시다가 어, 이런 것들 좀 궁금해요. 먼저 좀 이렇게 해보시고 알려주세요 하는 것들 있으면은 제가 바로바로 하도록 할게요. 저는 모델 X 플래드 오너니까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모델 X와 함께하는 또 이제 라이언스 클럽의 리뷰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라이언스 클럽의 라이언이었습니다. 빠이빠이.